안녕, kevin.
안녕! 스텔라예요.
오늘은 스텔라와 함께 농구공 배틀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play!
Let's play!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TV.
야! <laughs> 오, 골랐어. <laughs> 스텔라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죠?
<laughs> 네, 좋아요.
이거 어때요, 가방? 신제품이에요.
이뻐요.
신상이에요. 잘 어울려요?
<laughs> 네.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농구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잘할 수 있는데?
그래요?
kevin 다 잘해요. 이렇게 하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알겠어요.
스텔라 한번 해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케빈이에요.
아, 스텔라 한번 해봐요.
<laughs> 이거예요?
스텔라한테 어울리네. 완전 핑크.
짜잔!
아, 스텔라가 더 이쁘다. 그럼 스텔라가 더 하는 걸로.
혹시 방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편하잖아요. <laughs> 이제 가방은 이제 스텔라가 하고 먼저 이걸 먼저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네.
보면은 스텔라 여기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케빈도 1, 2, 3, 4, 5, 6, 7, 8 보이죠?
네. 네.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 도, 레, 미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골을 넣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도레미파솔라시도. <laughs> 네.
여기 앞에 보이죠?
네. 숫자.
스텔라 기준으로 앞에 봤을 때는 여기가 2번인 거고 케빈은 7번인 거예요.
네.
번호가 달라요, 친구들.
네, 맞아요.
잘 봐야 돼. 헷갈리니까 잘 봐야 돼요. 스텔라, 제한 시간 우리가 여기 정합시다. 몇 초 할까요?
알겠어요. 30초.
30초?
네.
좋아요. 준비 시작!
시작. 예!
<laughs> 1대0 다시.
2,
아, 몰라. <laughs> 팝콘 튀기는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스텔라 이거 반칙 아니야. 됐다, 됐다.
2번.
아, 1대1.
6번.
2대1. 1번, 1번. 4. 7번. 그만. 예! 이거는 케빈의 압승입니다.
예.
스텔라. 스텔라, 이거 잘해?
이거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그럼 어떡해?
그냥 진짜로.
진짜로?
네.
농구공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어요.
어디 있어요? 어디?
짜잔!
<laughs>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진짜 농구공으로 대결하는 거예요?
네.
근데 진짜 농구공으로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이거를 30초 하고 30초, 그 다음에 바로 가가지고 릴레이로 이걸 30초를 해가지고 많이 골 넣으면 이기는 거.
30초? 아, 네네네.
어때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거 30초, 30초. 그럼 누가 먼저 할까요?
네.
스텔라 먼저.
스텔라 먼저요.
알겠어요. 그러면 농구공을 여기 중앙이니까 여기 딱 놓을게요.
네. 네.
그럼 게임을 한 다음에 바로 여기로 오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스텔라 먼저 할래요?
응?
스텔라 먼저?
알겠어요.
케빈은 방해하는 거예요. 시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경기장이 움직여요, 친구들. <laughs> 오, 무서워, 무서워. 1점, 1점. 2점, 2점. 안 돼, 방해해야 돼. 아, 3점, 안 돼, 안 돼. 피아노. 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아, 4점, 4점, 4점. 릴리, 릴리, 릴리. 끝. 4점.
야!
<laughs> 지금 웃을 시간 없어, 웃을 시간 없어. 슛!
아, 뭐야?
너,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스텔라의 최종 스코어는 장난감 농구공 4점, 그리고 진짜 농구공은 0점.
4점.
그래서 총 4점이에요, 4점.
0점. 네. 스텔라는 방해할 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농구 이거 돼요, 이거?
<laughs>
<laughs> kevin 차례 준비 시작!
시작! 예!
<laughs> 스텔라 방해만 하면 되는 거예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도레미파솔라시도.
안 돼. <laughs> 스텔라 노랫소리가 방해야. 2, 2, 2, 7, 7, 5. 안 돼! 골! 골! 1점! 와, 그래.
오!
2점! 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kevin 1점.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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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2점.
예! 아, 아까워, 아까워. 안 돼, 제발! 안 돼! 그만. 아! 아!
2 플러스
케빈은 장난감 게임 1점, 그다음에 진짜 농구공은 2점, 최종 스코어 3점.
1점. 2점. 3점.
스텔라가 이겼어요.
예!
아. 근데 스텔라, 저기 친구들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배틀 해보는 게 어때요?
한번 물어볼까요? 네, 좋아요.
물어볼까요?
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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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텔라가 물어봐요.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알겠어요. 뭐라고 할까?
같이.
저기 잘생긴 친구들이라고 할까?
네.
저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 농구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케빈이랑 스텔라랑 농구 한 판 할래요? 슛만 하면 되는 건데 혹시 할 친구 있어요? 오, 우리 친구! 오! 아, 진짜? 우리 두 친구만. 이렇게 두 친구? 우리 친구 <laughs> 갑자기 섭외가 된 친구들인데 우리 캐리TV 친구들한테 뭐 몇 살 누구라고 정도 소개만.
소개, 자기소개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14살 이도현이라고 합니다.
도현 친구 반가워요. 우리 친구는 1학년.
1학년 전권이라고 합니다.
건희, 우리 건희 친구랑 이렇게 <laughs> 급하게 섭외가 됐지만 어떤 게임이냐면은 막 어렵지 않아요. 먼저 농구공, 이 장난감 농구공으로 30초 동안 골을 30초 안에 골을 많이 넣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릴레이로 슛을 해가지고 얼마만큼 많이 넣는지 합쳐가지고.
30초.
굉장히 쉽죠? 간단하죠? 해볼 수 있겠어요? 네. 권희 친구 괜찮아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은 팀전으로 합시다. 그러면 케빈이랑 스텔라가 우리 권희 친구랑 도현 친구를 섭외해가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가위바위보! 그러면은 누가 잘할까? 우리가 처음 보잖아요. 농구를 왠지 잘할 것 같은 도현 친구.
<laughs>
도현 친구는 kevin 팀, 그 다음에 권희 친구는 스텔라 팀이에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kevin 형은 장난감을 잘 다루니까 장난감 농구는 kevin 형이 하고, 그 다음에 도현 친구는 진짜 농구공. 그쪽 팀도 한번 정해보세요, 룰을.
네. 네. 스텔라도 장난감으로, 권희 친구는 진짜로.
진짜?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알겠어요. 좋아요. 저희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30초. 준비. kevin 팀 먼저 준비.
시작!
시작! 아! 아니야, 안 돼. 스텔라 너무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야! 야! 안 돼! 한 골에 너 넣어야 돼! 그래야 도현 친구가 부담이 덜하단 말이야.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스텔라 1점 아니야?
1점, 1점, 1점. 1점. 오! 2점, 2점.
2점.
2점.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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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도현 친구 바로. 오, 됐다! 3점! 오, 잘한다! 와! 도현 친구 잘하고 있어요! 아, 아깝다, 아깝다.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그리고 kevin 팀은 장난감 농구 2점, 그리고 진짜 농구 2점에서 총 4점이에요. 스텔라 팀 준비 시작.
네. 시작!
못 누게 해야지. 욕, 욕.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예. 그만. 빨리, 권식.
빨리! <laughs> 권희 친구, 권희 친구, 예! 3점, 3점, 예!
안 돼, 안 돼. 나 잘한다. 아니야. 한 골만 더만.
예!
안 돼. 와, 오. 동점이야, 동점.
우와, 예!
아! 그 스텔라 팀은 장난감 농구 1점, 그 다음에 권희 친구가 잘했어요.
잘했어요. 너무 잘했다.
4점으로 최종 승리는 스텔라 팀!
예! <laughs> 고마워요. <laughs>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TV.
오늘은 스텔라와 함께 농구공 배틀 게임을 해봤는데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고마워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laughs>
<laughs>